법신자리는 본래 설할 수도 없고 설할 대상도 없지만 그 자리에 나와서 보신과 하신 부처님이 바야흐로 방편으로 거짓말로 그걸 알아라고 설함이 있음이니, 석가모니 부처님이 중생을 위해서 사십구 년 설법한 것이 화신불이고, 보신은 우리가 눈으로 볼 수가 없고 십지보살들의 깨달은 사람의 보살들을 에, 공덕을 보여주기 위해서 원만보신 노산만불이 그분들 위해서 모습을 나타나는데 그 모습이 수미산보다 더 크다, 그런 얘기들이 나오죠. 설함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비진설이요, 참으로 말하면. 아니, 선 볼 때도 그냥 뭐 무슨 조건 무슨 조건 뭐 서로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조건을 맞추려 그러면 열 번 스무 번 봐가지고 다 그렇게 궁합이 안 맞는데, 턱 보면은 첫눈에 딱 들잖아. 나는 시집장 가는데 선을 안 봐봤지만. <laughs> 어, 이런 조건 저런 조건 다 따지고 뭐 하고 그러려면 지 욕심에 차는 처녀가 있는가, 근데 뭐 총각이 있는가. 턱 보면 마주치는 게 있죠. 마주치고 궁합이 맞으면 행복의 조건은 둘이 만들어가야지. 왜 과거에 있는 조건 없는 조건 뭐 그런 걸 따져가지고 맞춰가지고 맞추려면 무슨 사주 사주 뭐 관상에 무슨 의미가 있어. 행복의 조건은 지가 맞춰가는 거야. 그날부터 그게 보람된 것이지. 어머니가 준 재산, 아버지가 준 재산, 뭐 얼굴 꼬라지 멀쩡하고 예쁜 며느리나 예쁜 저 저 저 뭐 뭐 뭐 뭐 서방 얻어봐. 꼭 꼴값 해가지고 뭐 꼭 행패를 부리고 지랄하고 이제 조성민이하고 최진실이 그 결혼한 거 파경 좀 한번 봐, 그게. 에? 음. 모르지만 나도 그런 건 다 알아. <laughs> 응? 불법은 자기한테 다 있어. 응? 자기한테 다 있어, 불법은. 다 나한테 갖춰져. 아무리 천하 대통령짜리 천하재산을 다 맡겨줘도 그게 지 소화한 양만큼 그렇게 되는 것이지. 우리 총무원장도 그 사람이 얼굴 법당 저 화신으로 생긴 보면 굉장히 건강한 체질인데 보니까 하루아침에 저렇게 넘어져 버리잖아. 응? 그게 같은 나이지만 너무 허무하더라니까. 예. 온 조계종을 다, 다 삼킬 듯이 힘들지 하더구만. 시비도 많고 그 친구가. 그러니 또 하나의 영원, 영원이라는 건 없는 거구나. 응? 그냥 몸뚱이 벗어버리니까 영계식 때 그 하늘에 구름이 모여가지고 법륜상전에 어떤 칠색의 무지개가 비치는 거봐. 예. 그러니까 이 몸뚱이는 불법을 알기 전에는 허무하고 병투성이지만 불법을 알고 난 데는 이 몸이라고 하는 건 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신비고 기적이라니까. 응? 이 몸과 내 마음은 신비의 기적이야. 물건이 아니야. 물질이 아니야.
불법을 몰라가지고 이 물질에 자기 상에 집착해서 살 적에는 그게 병투성이고 한계가 있고 어디 가도 처치하게 거달리고 왜 나는 장사하는데 돈이 안 벌리냐고 미치고 환장하고 마누라하고 싸우고, 에이? 그러지만 불법을 알고 나서는 이 세상에 태어날 적에 콧구멍 두 개, 입 하나, 저 눈 두 개, 귀 두 개 만들어서 굶어 죽으라는 법이 없어. 응? 그 조건 속에, 그 조그만 공간 속에, 그 실달 같은 선 속에 불가사의한 기적이 우리가 깨달음을 통해서 한 모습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그게 실천해 간다니까. 그러니까 수행을 하고 공부를 하라는 것이지. 응? 금강경 읽지도 않으면서 저 우리 저 승현이 아버지는 고개만 끄덕끄덕했었네. 음. 예. 설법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진설이 아니미요. 중생의 개념으로 부처님의 모습을 이렇게 저렇게 비평한단 말이에요. 요즘 기자들이 스님들의 어떤 큰 스님 만들어내는 것이 아주 그냥 완전히 전문 분야가 됐는데, 음? 기자도 스님들이 해야 돼. 예? 공부를 많이 해서 우리가 해야지. 속인들한테 다 맡기고 교수들한테 다 맡기니까 저들은 마누라, 마누라 자식 새끼 부글부글하고 먹을 거 다 먹고 할 짓 못할 짓 다 하고, 우리가 여관에서 자고 나오면 그냥 무슨 놈 큰 사건이나 저지른 같이. 우리도 이제 육십 넘은 개도 받쳐버리고 신부들같이 양복 입고 다녀야 되겠어. <laughs> 말씀이 없이 계신 그 자리가 참으로 참으로 진한 법문이다. 에? 말씀이 없이 조용히 앉은 부모 얼굴이 최고 무서운 줄을 자식이 알아야 돼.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는 건 부모가 약점이 많아가지고 자식한테 잘못해서 비는 소리나 똑같아. 그게. 응? 그게 똑같아. 무설이 이 진실이니라. 시방불토 가운데에 오직 이런 금강경의 일승법만이 존재하는 것이니, 오직 일승법만 존재하는 것인지 이런 일승법을 여의고 다시 가히 설할 수 말할 수가 없는지라 고로 이르되 법을 가히 설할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집안에서 교육 있는 집안은 아침을 먹든지 저녁에 모이든지 가정이 조용하지만 못 배운 집안에는 그냥 자식이 부글부글 거리는데 만날 싸우는 소리, 죽이는 소리, 별별 소리가 나온다. 그 교육이 어느 가지고 되는 것은 그건 핫바리 교육이에요. 에? 학교 교육도 마찬가지지.
교수와 제자 사이에 말이 없이 이루어지는 교육. 예, 그게 최고 교육이야. 예, 그것이 부처님의 교육이고 자연스러운 교육이라 이거예요. 그렇잖아. 응? 응. 태양이 빨갛게 사, 사과를 익혀가면서 햇빛 얼마나 비춰줬으니까 세금 내라고 이제 그러던가. 응? 왜 그건 세금을 안 내는 건 몰라. 과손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잖아. 에? 에? 왜 세금을 안 내는 건 몰라. 응? 예, 다못 일승법으로 모든 중생에게 열어서 보일세 고로 이르되 이것이 진짜 진짜 설법이라고 말함이니라. 조용하고 청정한 것이 그게 불법이야. 에? 왁작지게 왁작지게 떠들어 쌓고 성경 얘기해 쌓고 놀고 지나는 건 다 가짜백이야. 그 가짜백. 예. 그거 가지고 되질 않아. 예? 불교를 믿는 학생들은 되게 조용한데, 근데 이게 자기 조용한 것만 알지 남도 조용하게 시켜주는 그런 어떤 포교 활동이 불교에는 결여돼가지고 저런 다른 종교보다 뒤처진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또한 이 진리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을 떠나서 있는 것이 아니라 중생의 일상생활 속에, 우리 일상생활 속에 항상 일승법이라는 것은 꽃 피우고 항상 우리 일상을 떠나지 않는다. 그런 얘기예요.